기절, 기도를 통한 예절과 혼인잔치로 평강이 여기에 있게 하라. 혼인예복. 성경 낭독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일 절부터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임금이 손님들을 만나러 들어갔다가 거기에 혼인예복을 입지 않는 사람 한 명이 있는 것을 보고 그에게 묻기를, 이 사람아, 그대는 혼인예복을 입지 않았는데 어떻게 여기에 들어왔는가 하니 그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였더라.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일 절부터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은혜와 겸손함과 사랑이 없이는 아무도 하나님과의 교제를 가질 수 없습니다. 우리는 당연히 주위에 있는 것과 관련하여 인간의 관점 대신 신성한 의식이 있도록 하는 수단을 제공합니다. 우리가 신성한 의식에 참여함에 따라 우리는 인간적인 자아와 의식을 잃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예절과 혼인잔치에서 기도를 통해서 이 환경에 대한 의식을 놓치지, 놓치지 않아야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혼인예복을 입고서 결혼하는 하는 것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사역자들도 예배할 때 실질적으로 이 기도를 통한 예절과 함께 혼인잔치에서 예복을 입듯이 우리도 이러한 것과 함께 비슷하다는 것을 우리는 시각적으로 봅니다. 우리는 여기에 기도와 예절에 관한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는 분명히 인간적 시간으로 사물을 보는 것은 한 시, 신성한 시각으로 본다든지 아니면은 그냥 단순히 예복을 입지 않고 왔다든지 하는 것은 우리가 은밀한 중에 계신 아버지께 기도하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배워야 합니다. 그러한 예배에 입고 기념하면서 기도하는 것을 서비스할 때 우리가 필요한 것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의 신성한 정체를 경험하기 시작하고 우리가 돌아서는 신성한 근원을 향하는 것이고, 우리는 신성한 근원 안에서의 근원과 함께 인식하면서 기도를 통한 예절과 혼인잔치에서 우리가 또한 한 가지, 두 가지가 있고 하나의 예복에 대한 거고, 그리고 포도주가 다 따라졌을 때 주님은 물을 포도주로 변환하는 것. 그래서 변환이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나의 지금 있는 부정적인 이러한 사고에서 좀 더 업그레이드 한다는 것입니다. 시각적으로 뭔가 변환을 시켰다는 것은 그 근원에서 결과라기보다도 원인의 의미 안에서 신성한 근원 안에서 자리 잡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근원의 결과라기보다는 원이라는 의미 안에서 있는 근원의 변환을 가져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러하 말하자면 위로부터 위에서부터와 같이 아래에서부터 그것들이 있는 것이 물입니다. 물인데 그 의미에서 그들은 그 물을 먹으면서 포도주를 의미해, 포도주라는 것은 뭡니까? 생성, 생명인 것보다 생명을 느꼈다는 것. 혼인잔치에서 생명을 새롭게 느꼈다는 것. 여러분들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신은 기적을 만들지 않습니다. 인간이 그렇게 기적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의식적으로. 물을 포도주로 만들었다는 것. 그냥 평범한 것들을 새롭게 의식을 바꾸게끔 했다는 것. 네, 기독교인들은 술을 막 않게끔 훈련되어 있고, 그래서 우리는 뭐 포도주를 가지고서 아, 받아 마시라, 이것은 나의 생명이니 기념하라, 이러한 말씀 통해서 우리가 그러한 것들을 통해서 시작하는 것은 모든 것이 중심을 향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는 것을 기도를 통한, 그리고 우리가 묵상을 하면서 바라보며 관상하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십이 장 이 절에 보라, 하나님이 나의 구원이시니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요 나의. 그러므로 우리는 트라이앵글의 다이아의 삼각형의 요소, 창조의 삼각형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 훈련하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다움으로써 그것이 이 트라이앵글은 분명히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걸 삼각형으로 우리가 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깊이 인식할 수 있도록 함께 합시다. 또한 우리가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이해하지 못하면 그 우주적 정체성에서 칠 차원적인 우주적 차원에서 그걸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좋습니다. 우리는 이 가운데 트라이앵글의 가운데 정점, 위에 있고 아래에 있을 때 이 정점에 우리의 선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거 그럼으로써 앞으로 우리가 다섯 가지 센터의 제일 위와 아래의 차원에서 우리는 계속적으로 이러한 설명을 할 것입니다. 위에서는 빛이 발산이 됩니다. 태양이 빛을 바치듯이 사랑도 빛, 빛처럼 모든 이에게 다 골고루 다 배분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걸 알아차리고 사느냐, 못 알아차리고 사느냐. 위에서 빛의 발산을 전달할 수 있고 그 교차점에서 교감을 연결할 수 있는 점이 이미 I am 나입니다. 그 점에서는 아래의 교차점 그 응답의 길에 넓혀지고 자신이 무엇에 의해 의식을 가질 수 있는가요? 고요한 가운데 자신과 교감을 느낄 수 있는 과정이 여기 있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이십일 절의 말씀으로 그는 만물의 만물 자기에게 복종하실 수 있는 이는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낮은 몸 자기 영광의 몸으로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라는 빌립보서 삼 장 이십일 절의 말씀으로서 우리는 이 창조의 과정에서 완성될 때 이 시스템의 사랑의 표현이 당신의 당신과 이 봉사의 사역으로서 각각의 분야로 다시 나아갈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기도와 예절에 대한 것을 경험했을 때 사라져가는 것, 것처럼 보이지만 약간의 슬픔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자, 우리는 창조의 과정에서 발행하는 것을 기억하십시다. 어떠한 것의 특정한 창조의 과정에서 완성, 완성점에 다다를 때가 뒤에 오는 것을 우리의 아름답고 행복한 시간으로 창조의 과정을 시작점을 출발점으로 시작합시다. 그러니까 그것은 정말로 뭔가를 잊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여기에서 의미를 갖게 하는 것을 알아본 바와 같이 첫째 날에 여전히 둘째 날에 현현하고 둘째 날은 셋째 날에 여전히 셋째 날은 넷째 날, 넷째 날은 다섯째 날, 다섯째 날은 여섯째 날에 현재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러한 것을 깊이 하늘의 분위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서 이끌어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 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에게 은총 주시옵소서. 지금 이 순간에 모든 책임의 사목을 받아들이게 하시고 근원으로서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혼인 예절에서의 갖춰야 될 이러한 예절과 우리가 서비스하면서 갖춰야 될 모든 것들의 근원 안에서 근원임을 인식하게 하시고 위로 모두가 위로부터 발산되는 것들을 받아들이고 이 오차원적인 것에 스틸 포인트에서 교차점이 I am이라는 것을 갖게 있게 하게 하시고 빛으로 나아가기 위해 경험합니다. 위에서 내려오는 빛의 발산에서부터 우리가 무엇을 인식할 수 있고 이 고요한 가운데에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고 배워야 합니까? 그런 신성한 근원 안에서의 근원임을 인식하고 그 근원의 결과라도 원인이라는 의미 안에서 우리의 근원이 드러날 수 있도록 함께 하셨고 하나님의 사랑과 빛에 있고 본래 하나님의 나의 근원이시고 구주이시고 신뢰하고 두려움 없으리라는 이 말씀을 통해서 깊이 인식하시면서 또한 이 혼인잔치에서 우리 주님께서 어떻게 들어왔느냐 하는 그 예화를 통해서 우리가 깊이 인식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그렇게 되었도다.